그 이사님은 저작권이 근데 뭐가 이- 있는지 저희 멤버들도 다 모르더라고요.
그렇게 돼. 백 이사는 혹시나 네가 뭐 잘못 오해하고 있을까 봐 어, 설명해 주려고.
아, 네네. 아, 네네.
어, 궁금한 게 뭐예요?
아, 저도 안 그래도 여쭤보려고는 했는데, 저도 아직 아무것도 들은 게 없어서.
음. 자, 저작권은 우리가 갖고 보유하고 있다라고는 얘기를 했었잖아.
네네.
어, 근데 그 저작권 등록을 하면서 거기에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주장하고 있는 거는 일단 다 허위사실이라고 우리가 지금 보도, 보도자료 낼 거거든?
네네.
근데 그게 뭐냐면은 협회에서 처음에 우리한테 어떤 식으로 이 해외 작가들 거를 정리를 해야 되는지를 설명을 한번 한 적이 있었어.
네.
근데 해외 작가 지분을 우리가 다 그냥 돈 주고 사버렸던 거거든, 예전에. 그러니까 니네 음반 하기 전에.
네네. 네네.
그게 이천이십이 년 오월경에 얘기를 해가지고 그때 이제 저작권 자체를 어, 샀던 이유가 뭐였냐면 노래가 일단 가사를 쓸 수가 없는 가사였고, 두 번째는 우리가 이제 이거를 디벨롭을 하면 괜찮겠다 해가지고 원래는 다른 가수 주려고 했던 거잖아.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했어. 그래서 이제 니네, 니네한테 가는 걸로 해가지고 했는데 저쪽에서 주장하는 게 뭐냐면 곡비를 지급을 우리가 대신 처음에 했었거든.
네.
어떻게 돈이 없어서.
네.
그래서 우리가 곡비를 지급한 거를 그쪽에다 다시 청구를 해서 곡비를 받았어.
네. 네네.
그 우리가 이제 어, 어트랙트에다가 곡비를 우리가 대납을 해놓고 곡비랑 그 저작권을 인수하는 거랑은 다른 거야.
네.
근데 이, 그 저쪽에서 우리를 어떻게 지금 폄훼하고 있냐면 자기네들이 준 곡비로 저작권을 샀다라고 지금 주장을 하는 거야. 이해가 돼? 곡비랑 곡 저작권을 사는 거랑은 다른 거거든.
네. 아, 네네.
근데 우리는 그거를 니네한테 가기 전에 곡을 미리 다 우린 양수를 끝낸 거야.
네.
양수를 끝낸 상황이니까 저작권 자체가 그 우리 publisher, music publisher의 소유가 되어 있는 거거든.
네.
내 소유도 아니야. 그 나는 내가 참여한 지분만 확보를 한 상황이었고, 우리가 이제 니네가 부르게 되게, 되고 나서 한글 가사 들어가고 뭐 거기 수정 변경 사항이 있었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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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네네.
그래가지고 어,
그래서 저는 그 뭐지? 그 지분이 저도 몰랐, 몰랐는데 이게 변경이 된 건가요?
음.
그게 처음, 네.
변경이 된 게 아니라 기사에 보면은 앞에 뭐가 변경 전 변경 후 있잖아.
네.
그게 샘플 양식이야. 저작권협회에서 우리한테 준.
아, 네.
그러니까 변경을 한 적이 없어, 아예. 어, 변경을 한 적이 없고, 어, 그러면 이거 키나도 참여했으니까 키나한테 이거 좀 챙겨줘.
아, 네.
그래가지고 우리가 그 보유한 저작 지분에서 빼가지고 너한테 조금이라도 줄 수 있는 만큼 준 거고, 어?
음, 네.
그렇게 된 거고, 그 앞에 나와 있는 그 샘플 변경 전이라는 거는 그냥 저작권협회 변경 신청 서류에 써 있는 양식이야, 그냥.
음,
그래서 그 양식을 얘네들은 우리가 변경을 했다라고 지금 주장을 하는 거야. 그래서 어저께 변호사님이랑 얘기해서 지금 아마 오늘 한 삼, 사십 분 있다가 우리 거 보도자료가 나갈 거야.
네.
근데 이걸로 우리한테 소송을 건 거야.
아, 네.
어, 소송 건 내용은 뭐였냐면 곡비로 저작권을 샀다라는 건데 뭐 당연히 누가 곡비로 저작권을 어떻게 사. 저작권 비용이 엄청 비싼데.
네.
그래서 우리는 저작권을 구매를 들어가기 전에 구매를 해놨던 이유는 이 저작권 자체를 변경을 해, 아니, 그러니까 저작권이 아니라 곡을 변경을 해야 되고 편곡을 바꿔야 되고 승인을 해야 되면 매번 작가들한테 이걸 다 승인을 따로따로 다 받아야 돼. 여러 작곡가들한테.
네.
그래서 하이어 때도 엄청 고생을 했었단 말이야.
네.
그래서 그래 그러면 우리가 마음대로 좀 바꾸고 곡도 이런 버전 저런 버전 다 내야 되니까 차라리 그 절차상에 사실은 이 곡이 이렇게 될지 저렇게 될지 어떻게 알아 그거를.
그, 그럼 그 계약서에 쓴 그 사인도 그러면 그,
그러니까 지금 이 사인이 우리는 저, 저작자들한테 양수를 다 받아서 우리가 대리인이기 때문에 사인해도 상관이 없어.
네. 네. 아, 네.
어? 근데 너 사인은 너가 한 건 아니잖아.
네. 네.
그리고 우리가 너한테 그냥 저작권협회 등록해준다 그러고 우리가 그 제출 서류를 냈는데 사인이 만약에 문제가 그쪽에서 뭐, 아, 뭐 키나가 사인한 적 없다 그러면 이제 우리한테 문제가 되는 거고.
네. 아, 네.
어, 그런 상황인데 뭐 잘못된 건 아니고 우리는 적법하게 너한테 저작권을 지급을 하기, 지급을 하기 위해서 왜냐면 너한테 증빙 서류가 있어야 되거든. 실제로 자, 작업에 참여했다라는.
네.
그래서 너한테 소수 지분을 지금 내려놓은 거야.
아,
이해가 돼요?
네.
어. 궁금한 것도. 여보세요?
네, 사- <laughs> 사실 지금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물어봐요.
아니 그러니까 그냥 쉽게 얘기해서 네가 참여한 거에 대한 저작 지분을 우리는 너한테 준 거고 근데 그걸 등록을 해야 되니까 우리는 저작권협회에 등록을 해야 되는 게 씨디를 뽑으려면 인지신청을 해야 된단 말이야.
네. 네.
근데 실제 저작권자들은 세 명밖에 없어.
네.
왜냐면 나랑 백이사랑 너랑 세 명밖에 없어. 그리고 나머지 해외 저작권자들은 그 사람들은 저작권이 없어, 이제는.
아, 그러면 그 앞에 그거는 그냥 양식이었고, 음, 변경 후가 그 변경 후가 아니라 원래 그 이사님은 저작권이 근데 뭐가 이- 있는지 저희 멤버들도 다 모르더라고요.
양식인 거야. 그렇지. 그렇게 돼. 백이사는 니네들한테는 얘기를 한 번도 안 했지만 수년 전부터 그 작사가로 진짜 참여를 하고 있었어.
네, 네.
어, 근데 그게 이상한 오해를 받으면 안 되니까 지도 가명을 해서 뭐, 뭐 기타 다른 음반들 거기 실제적으로 작사가로 참여를 하고 있어.
아, 어,
기획을 하고 있으니까 제일 많은 걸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소수 지분을 받아, 자기가 쓴 만큼을 받아간 거야.
아, 작사를 참여를 하셨구나.
그럼,
아,
음, 그 앞에 니네 가수 아닌 다른 앨범에도 작사가로 활동을 하고 있었어.
아, 그건 저희도 몰랐어가지고 멤버들도 그,
음. 아니 굳이 얘기를 안 한 거지. 백이사도 자기가 그 작사하고 이런 거를.
음, 네, 알겠습니다. 이제 저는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뭘, 못 들었었어가지고.
아, 궁금하면 물어보면 되지 뭐. 아니 그러니까 뭐 이해는 되는데 아무 난 지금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하...
네,
그래가지고 지금 협회랑도 지금 얘기를 했는데 그쪽에서 지급 보류를 했대.
네. 네, 지금 저도 방금 기사 봤는, 아니, 아까 기사를 봤는데 보류가 됐다고.
응, 그래가지고 협회도 이제 전화를 걸어서 아니 내가 정회원인데 왜 나한테 한마디 상의도 없이 이렇게 하냐 그랬더니 그쪽에서 지급 서류를 한 게 자기네들이 소송 중이니까 그냥 지급 보류를 했는데 징수가 안 되는 건 아니고 일단은 그 협회 규정상 보류를 하는데 기사를 본인들이 낸 게 아니래.
네. 아, 그럼,
어, 자기네도 지금 너무 놀랬대.
아, 그게 또 새어 나갔나 보네요.
아니지. 본인들이 신청하고 그냥 본인들이 기사를 내버린 거야 그냥.
아, 그 아직 그게 되지도 않았는데.
안 왔는데. 그리고 지금 이 내용이 오늘, 어제 오늘 내용이 다 허위 사실이거든. 이건 왜냐면 너무 흠집내기를 하니까 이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게 진짜 우리 망했다, 뭐 어, 큰일 났다, 뭐 이런 상황이면 모르겠는데 이제 별의 별것까지 다 건드리니까 이제 고유 권리인 거잖아, 작품자들의.
네, 네.
이 권리까지 지금 지가 뭔데 그거를 얘기를 해. 우린 적법한 절차에 의해서 니네 앨범 나오기도 전에 저작권을 다 매입을 한 상황인데 이거를 우리가 인보이스 자체를 공개를 안 하는 이유는 이걸로 제일 먼저 일 번 소송이 걸린 게 이거야. 이거랑 뭐 메일 삭제했다 이런 걸로 우리를 고, 고소를 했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처음에 초창기 우리 고소 한 번 당했잖아.
네.
이게 그 내용 중에 하나야. 그러니까 우리는 이걸 법에서 정확하게 판단을 해가지고 우리는 무고를 받고 어, 마무리를 지려고 했던 건데 이걸 끄집어내가지고 이제 공격할 게 없으니까 이걸로 지금 얘기를 하는 건데 지금 거의 불기소 떨어지기, 떨어진다고 다 판단을 하고 그냥 뭐 생각 그냥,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있었거든. 근데 계속 저작권 갖고 지랄을 하는 거지 지금. 그러니까 나도 이제 아우 근데 너무 지쳐가지고 하... 하여튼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궁금한 거 있으면 혹시라도 오해될까봐 얘기는 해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얘기는 해주는 거고 뭐 오해될 거 있으면은 얘기해 줄 수 있으니까 뭐 하여튼 그런 부분이에요.
아, 네, 네, 네.